앤드류 박 변호사가 오늘 한미 충효에서 효자 효부 효행 장학생 행사를 위해 써달라며 기금 5천 달러를 전달했습니다. 박 변호사는 올해로 5년째 같은 행사를 위해 기부해오고 있습니다. 박소현 기자입니다.
오늘 플러싱에서 앤드류 박 변호사가 한미충효회에 장학금 5천 달러를 기부했습니다. 이 금액은 효행을 실천하는 학생들에게 전달될 예정이며 일부는 행사기금에도 쓰이게 됩니다. 5년 전부터 꾸준히 한미충효회에 5천 달러씩 기부를 해온 앤드류 박 변호사는 매년 부모님을 공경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기부하고 있다며 미국 사회에 어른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널리 퍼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
제 부모님 생각하면서도 또 여러 가지 연결이 되니까 제가 이런 효자 효부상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매년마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
몇 해 전부터 한미충효회에서 시행해온 효행 장학생 시상은 성적과 관계없이 부모를 공경하며 효행을 실천하는 학생들을 선발하고 매년 1인당 1,000달러씩 지급합니다. 한미충효회 이명빈 회장은 앤드류 박 변호사와 같은 뜻을 지닌 사람이 한인사회에 더 많아지기를 바란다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.
이렇게 해마다 우리 앤드루 박 변호사께서 이렇게 거액을 갖다 이렇게 희사해 주셔서 저희들 그 행사하는데 아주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
한편 효자 효부 효행 장학생 시상식은 오는 5월 16일 열리며 이날 행사는 경로 행사도 겸해 열립니다. KBTV 박소연입니다.